오늘은 제가 집으로온 팔선생의 유산슬 덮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지금이 시간이 12시인데 밖에 나가기 전에 여기서 집에서 밥 먹고 나가려고요. 간단하게 유산슬 덮밥을 먹어볼게요. 우선 이거를 꺼내야 되는데 꺼내면 이런 모양이에요. 그리고 이 모서리의 끝을 이렇게 살짝 뜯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넣어주라고 해요. 그러면 저와 함께 전자레인지에 담으러 여기 전자레인지에다가 놓고 6분을 돌리면 된다고 하니까 이제 기다려 볼게요. 이렇게 커피를 내려 먹을게요. 오, 엄청 맛있는 냄새가 지금 집안에 장난 아니게 퍼져 있어요. 뜨거워. 어떤 모양으로 돼 있을지 너무 궁금한데 이거를 들고 가볼게. 주방으로 고고! 짠! 아, 뜨거워. 이거 한번 까볼게요. 화상주의. 한 손으로 이거 찍으니까 안 돼. 놓고 다시 찍어야겠다. 김이 막 나는 이 유산슬 덮밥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생겼어요. 간편하게. 헉, 진짜 유산슬이 이렇게. 진짜 유산슬이죠. 볶음밥. 커피가 다 완성이 돼서 아이스 넣었어요. 너무 뜨거우니까. 이렇게 해서 로사킴의 아침 식사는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먹어볼게요. 유산슬을 이렇게 투명한데 향도 너무 좋은데 이걸 여기다 이렇게 이제 덮밥이니까 비벼서 먹어야겠죠? 이런 비주얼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근데 단점은 양이 별로 많지 않다는 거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번에는 고추 잡채 덮밥을 먹어보겠습니다. 또 패키지는 똑같고 이만큼만 열어서 전자레인지에 6분만 데울게요. 6분이 지나서 이번에는 고추 잡채 덮밥을 뜯어볼게요. 밥이 하얀 쌀밥.
그리고 고추 잡채 한 손으로 뜯으니까 너무 힘드네요. 뜯었다. 짠! 이렇게 고추 잡채가 있는데 내용물이 어떤지 궁금하죠? 고추 잡채가 근데 고추 잡채인데 원래 잡채 면이 원래 안 들어있나? 잡채 면은 안 들어있네요. 냄새는 고추 잡채 맛이 많이 나요. 그리고 밥은 이렇게 야채가 조금 섞인 그런 밥이에요. 이제부터 이거를 여기다 부어서 비벼서 먹어볼게요. 밥을 살살 잘 비벼서 맛있네요. 본격적으로 이제 맛있게 먹을게요. 로사킴이 오늘은 마파두부덮밥을 먹어보겠습니다. 마파두부는 중식집에서나 먹을 수 있는데 이것 역시 모서리를 뜯어서 전자레인지에 6분을 더 돌려볼게요. 짠! 지금 전자레인지에 6분 다 돌렸고 이번에도 뜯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 뜨거워! 비닐을 벗겼는데 내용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사진처럼, 사진 보이시나요? 사진처럼 여기도 이렇게 밥이 있고 이게 있어요. 두부가 이렇게. 그리고 큼직한 두부가 세 덩이. 나머지 국물은 이제 밥을 비벼 먹는 용도. 밥도 이렇게 기존의 밥과 비슷하고요. 야채가 조금 섞여 있죠? 파가 보이나요? 이게 볶음밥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살짝 기름기가 도는 밥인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이 밥을 이제 여기 비벼서 로사킴이 먹어볼게요. 냄새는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나고요. 잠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목소리가 갔어요. 이게 다른 덮밥이랑 다르게 조금 많이 뜨거워요. 이거를 그럼 먹어볼게요. 달콤하면서 짭짤하면서 제가 지금 세 가지 마파두부덮밥, 고추잡채덮밥, 유산슬덮밥 먹어봤는데 이게 제일 달달하고 약간 중독성이 있는 맛 같아요. 엄마가 집에서 예전에 뭐지? 두부조림? 두부조림 이런 거랑 맛 되게 비슷해서 집밥을 예전에 먹었던 그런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맛이라고나 할까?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져서 이렇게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 근데 약간 매콤하긴 하네요. 제가 지금 빈속에 이걸 먹었는데 약간 매콤함이 속을 약간 자극시키는 맛? 그래도 맛있다. 열심히 먹겠습니다. 이렇게 마파두부 덮밥을 다 먹었어요. 다음엔 또 다른 거 먹어볼게요.